물을 하루 2리터씩 마셨는데 오히려 살이 쪘다는 분 계신가요? 더 신기한 건 그 물에 소금을 조금만 넣었더니 한 달 만에 6kg이 빠졌다는 겁니다. 말도 안 된다고요? 저도 처음엔 믿지 못했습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70대 할머니 한 분은 건강 프로그램에서 물 많이 마시라는 말만 듣고 억지로 물을 들이부으셨대요. 그런데 몸은 계속 무겁고 아침마다 얼굴이 퉁퉁 붓고 밤에는 화장실 때문에 잠도 제대로 못 주무셨죠. 왜 건강해지려고 노력하는데 더 안 좋아질까요? 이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문제는 물의 양이 아니었습니다. 물의 성질이었어요. 우리 몸은 그냥 물을 원하는 게 아니라 세포가 받아들일 수 있는 물을 원합니다. 소금기 하나 없는 맹물은 세포 안의 미네랄을 오히려 씻어내버려서 탈수를 부르는 거예요. 그런데 물 500ml에 소금 3g만 넣어서 드렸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3일 만에 붓기가 빠지고 일주일 만에 잠을 깊이 주무시고 한 달 만에 허리둘레가 줄어든 겁니다. 이게 대체 뭐예요? 마법인가요? 그분이 하신 말씀이에요. 저는 30년 동안 대사와 체수분 균형을 연구해온 김해진 교수입니다. 제가 이 일을 하면서 가장 놀라웠던 건 사람들이 건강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데 방향이 잘못돼서 오히려 몸을 망치고 있다는 거였어요. 물만 바꿔도 되는데 왜 그렇게 힘들게 다이어트를 하실까요? 소금만 조절하면 되는데 왜 싱겁게 드시면서 더 피곤해지실까요? 오늘 이 영상 하나면 충분합니다. 물 마시는 방법 하나만 바꾸시면 여러분의 뱃살과 수면, 그리고 하루 종일 느끼는 피로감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거창한 건강식품도 비싼 운동기구도 필요 없어요. 그냥 물에 소금만 타시면 됩니다. 혹시 물을 열심히 마시는데도 몸이 더 무겁게 느껴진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제가 지도한 68세 김영자님은 하루에 물을 5병 넘게 마셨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물을 많이 마셔야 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정말 열심히 드셨던 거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몸이 점점 붓고 뱃살은 빠지지 않고 밤마다 잠이 오지 않았어요. 물을 이렇게 마셔도 왜 이렇게 피곤할까요? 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김영자님처럼 물을 열심히 마시는데도 오히려 몸이 더 안 좋아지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왜 그럴까요? 바로 물의 성질 때문입니다. 우리 몸은 단순히 많은 양의 물을 원하는 게 아니라 세포가 흡수할 수 있는 균형 잡힌 물을 원합니다. 소금기가 전혀 없는 맹물은 세포막을 통과할 때 미네랄 균형을 깨뜨려서 오히려 탈수 증상을 일으킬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김영자님께 제안한 건 단 하나였습니다. 물의 성질을 바꿔보세요. 하루 2리터의 맹물 대신 아주 연한 소금물을 조금씩 나누어 마시게 했습니다.
물 500ml에 소금 3g 정도, 약 0.6% 농도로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셨지만 3일 만에 손발의 붓기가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일주일 뒤에는 밤에 깊은 잠을 주무시게 됐고요. 한 달 뒤 인바디 검사를 확인하니 근육은 늘고 지방은 줄어 있었죠. 김영자님은 30년 동안 못 뺐던 뱃살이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빠질 줄 몰랐다고 하시면서 정말 기뻐하셨어요. 이게 바로 균형 잡힌 수분 섭취의 힘입니다. 여러분도 지금 물을 열심히 마시고 계신가요? 그런데 몸이 여전히 무겁고 피곤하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수분 섭취 습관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가 될 겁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보시면 왜 물 습관 하나로도 몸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지 직접 느끼실 겁니다. 뒤에 나올 구체적인 실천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특히 마지막에 말씀드릴 숙면 루틴은 정말 많은 분들이 효과를 보셨던 방법이니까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럼 이제 일상 속에서 체수분을 지키고 대사를 회복시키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몸을 어떻게 바꾸는지 직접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것부터 말씀드릴게요. 소금기가 전혀 없는 맹물은 실제로 탈수를 부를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싶으시죠? 우리 몸의 세포는 일정한 미네랄 농도를 유지해야 제대로 작동합니다. 그런데 소금기가 없는 물을 계속 마시면 세포 안의 미네랄이 희석되면서 오히려 농도 균형이 깨지는 거예요. 한국영양학회에서 발표한 연구 보고를 보면 장기간 저염수를 섭취한 그룹에서 피로감과 어지럼증이 유의미하게 증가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물을 많이 마셔도 계속 갈증이 나고 피곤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세포가 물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고 있는 거죠. 72세 박정호 님도 똑같은 증상을 겪으셨어요. 물을 많이 마셔도 갈증이 가시지 않는다고 하시면서 정말 답답해 하셨죠. 그런데 물에 소량의 소금을 더한 뒤로는 피로가 줄고 다리에 힘이 생기셨습니다. 박정호님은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었다니라며 놀라워하셨어요. 실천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물 500ml에 소금 3g, 약 0.6% 농도로 시작해서 하루 2리터에서 3리터를 나누어 섭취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맛이 조금 이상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곧 익숙해지실 거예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만약 붓기 반응이 생기면 하루 쉬고 절반으로 줄여서 다시 시작하시는 겁니다.
몸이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혹시 물을 열심히 마셔도 더 피곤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물의 성질을 한번 바꿔보세요. 분명히 달라지실 겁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건 소금이 당중독을 해독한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정말 놀라운 발견이었어요. 많은 분들이 식후에 단 음식을 찾는 이유가 단순히 입이 심심해서가 아니라 혈액 속 당의 농도가 불안정하기 때문입니다. 소금은 혈액 속 당의 점성을 낮춰서 혈류를 맑게 하고 식욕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서울식품영양연구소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적정 염분을 섭취한 그룹은 혈당 변동폭이 18%나 감소했다고 해요. 이건 정말 큰 차이입니다. 혈당이 안정되면 급격한 식욕도 줄어들고 특히 단 음식에 대한 갈망이 줄어들거든요. 66세 이정화님은 식후에 단 음식 욕구가 정말 심했어요. 식사를 해도 뭔가 부족한 느낌이 든다고 하시면서 항상 디저트를 찾으셨죠. 그런데 식전에 미지근한 소금물 한 컵을 드신 뒤로는 단맛에 대한 의존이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이정화님은 신기하게도 단 것이 별로 당기지 않는다고 하시더라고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식사 30분 전에 미지근한 소금물 한 컵을 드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식전이라는 점이에요. 식후에 바로 마시면 소화액이 희석되고 삼투압 차이 때문에 부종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반드시 식전 30분에 드셔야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어요. 요즘 단 음식이 자주 당기신다면 이 방법 한번 시도해보세요. 정말 달라지실 겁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건 체수분이 근육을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근육이 줄어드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세요. 그런데 사실은 근육의 70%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수분이 부족하면 근육 자체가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또한 수분이 부족하면 에너지 대사가 느려져서 지방이 쌓이기 쉬운 체질로 변하게 되죠. 대한운동생리학회에서 발표한 보고를 보면 체수분이 1%만 줄어도 지방 분해율이 15%나 감소한다고 합니다. 이건 운동을 열심히 해도 살이 안 빠지는 이유를 설명해주는 중요한 지표예요. 몸에 물이 부족하면 아무리 운동해도 지방이 제대로 분해되지 않는 거죠. 70세 최은숙 님이 바로 그런 경우였어요. 매일 걷기 운동을 하시고 집에서 스트레칭도 열심히 하셨는데 몸이 전혀 변하지 않는다고 하셨죠. 운동을 이렇게 해도 왜 살이 안 빠질까요? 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 하셨어요. 그런데 하루 2리터의 소금물을 꾸준히 드신 뒤로는 근육이 탄탄해지고 체중이 4kg이나 줄었습니다. 최은숙님은 이제야 운동의 효과를 느낀다고 하시면서 정말 기뻐하셨어요. 실천 방법은 이렇습니다. 운동 전후로 200ml씩 소금물을 섭취하시면 됩니다. 운동 전에 마시면 근육의 수분이 충분히 공급되어서 운동 효율이 높아지고 운동 후에 마시면 손실된 수분과 미네랄을 빠르게 보충할 수 있어요. 다만 주의할 점은 운동 직후에 한꺼번에 많은 양을 마시는 건 피하셔야 합니다.
조금씩 나눠서 천천히 드시는 게 좋아요. 운동에도 살이 안 빠진다면 물의 질부터 점검해 보세요. 분명히 변화가 있으실 겁니다. 네 번째로 알아야 할 중요한 사실은 저염식이 오히려 인슐린을 높인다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싱겁게 드시려고 노력하세요. 그런데 소금이 부족하면 우리 몸은 나트륨을 재흡수하기 위해 인슐린을 과다 분비하게 됩니다. 인슐린이 많이 나오면 혈당이 불안정해지고 지방이 쌓이기 쉬운 체질로 변하게 되죠. 국내 내분비 대사학회에서 발표한 논문을 보면 저염식을 한 그룹의 인슐린 수치가 정상 그룹보다 25%나 높았다고 합니다. 이건 정말 놀라운 결과예요. 건강을 위해 싱겁게 먹는데 오히려 대사가 나빠질 수 있다는 거니까요. 69세 박인수님도 바로 이런 경우였어요. 싱겁게 먹을수록 살이 더 찐다고 하시면서 정말 답답해 하셨죠. 체중도 늘고 피로감도 심했어요. 그런데 염분 섭취를 적절하게 조정하자 피로가 사라지고 혈당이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박인수님은 이제야 몸이 가벼워진 느낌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적절한 염분 섭취량은 하루 10g에서 15g 내외입니다. 물론 이건 식사에 포함된 염분까지 고려한 양이에요. 그래서 따로 소금물을 드실 때는 하루 3g에서 5g 정도로 조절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정제염보다는 천일염이나 주염처럼 미네랄이 풍부한 소금을 사용하시는 겁니다. 미네랄이 함께 들어있어야 몸에서 제대로 활용할 수 있거든요. 혹시 건강을 위해 싱겁게만 드시고 더 피곤해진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염분 섭취를 한번 점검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소금물이 숙면을 부른다는 사실이에요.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잠을 제대로 못 주무시잖아요. 밤에 자주 깨고 깊은 잠을 못 자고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은 거죠. 이런 증상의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체수분 부족입니다. 체수분이 충분해야 세로토닌과 멜라토닌 같은 수면 호르몬이 원활하게 생성됩니다. 물이 부족하면 이런 호르몬들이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아서 수면의 질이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한국수면건강연구센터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수분이 부족한 그룹은 수면 효율이 20%나 낮았다고 합니다. 73세 문정희님은 밤마다 뒤척이면서 잠을 제대로 못 주무셨어요. 한두 시간마다 깨서 다시 자기가 힘들다고 하시면서 정말 힘들어하셨죠. 그런데 저녁 2시간 전에 미지근한 소금물 한 컵을 드신 뒤로는 숙면을 되찾으셨습니다. 문정희님은 몇 년 만에 이렇게 깊은 잠을 잤다고 하시면서 정말 기뻐하셨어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취침 2시간 전에 미지근한 소금물 반 컵을 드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취침 2시간 전이라는 점이에요. 자기 직전에 마시면 화장실 때문에 오히려 잠을 설칠 수 있습니다. 2시간 정도 여유를 두고 드시면 몸이 수분을 충분히 흡수하고 불필요한 부분은 배출할 수 있어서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밤마다 자주 깨신다면 이 간단한 방법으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효과를 보셨던 방법이니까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몸은 빠르게 반응합니다. 소금물 하나로 대사가 회복되고 뱃살이 빠지고 수면의 질이 좋아지는 거죠. 이제 이런 원리들을 일상 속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루틴으로 확장해 보겠습니다. 이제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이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생활 루틴입니다. 하나하나 따라 하시면서 몸의 변화를 직접 느껴보세요. 가장 먼저 시작할 루틴은 아침 공복 소금물입니다. 우리 몸은 밤새 호흡과 땀을 통해 상당한 양의 수분을 잃게 됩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이 마르고 몸이 무거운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이때 맹물을 마시면 세포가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지만 소금물을 마시면 잃어버린 체액을 빠르게 회복하고 장운동을 깨울 수 있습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소금물 300ml를 천천히 드시면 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소금물을 마신 뒤 최소 20분은 기다렸다가 식사를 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위장이 준비 시간을 가질 수 있고 소화도 훨씬 잘 됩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입이 마른 느낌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내일 아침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 두 번째 루틴은 식전 습관 만들기입니다. 식사 전에 물을 마시는 습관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나요? 식전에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면 위장이 미리 준비를 하게 되고 포만감도 빨리 느껴져서 과식을 막을 수 있습니다. 특히 소금물은 혈당을 안정시켜주기 때문에 식욕 조절에 더욱 효과적이에요. 실천 방법은 이렇습니다. 식사 30분 전에 소금물 200ml씩을 천천히 드시면 됩니다. 아침, 점심, 저녁 3끼 모두 적용하시면 하루에 600ml를 자연스럽게 섭취할 수 있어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식후에는 절대 바로 마시지 마시라는 겁니다. 식후에 물을 많이 마시면 소화액이 희석되고 삼투압 차이 때문에 부종이 생길 수 있거든요. 식사 전에 마시는 게 핵심입니다. 식사 전에 물 한 컵, 오늘부터 해보실래요? 세 번째는 오후 피로 리셋 루틴입니다. 오후 3시쯤 되면 갑자기 피곤해지고 졸음이 쏟아지시죠? 이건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이때 많은 분들이 커피를 찾으시는데 커피보다 소금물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소금물은 혈당을 안정시키고 체수분을 회복시켜서 피로를 근본적으로 해결해줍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오후 3시 전후로 커피 대신 소금물 한 컵을 드시면 됩니다. 처음엔 좀 이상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며칠만 하시면 몸이 훨씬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커피와 소금물을 함께 드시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 카페인과 염분이 함께 들어가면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둘 중 하나만 선택하시되 소금물을 선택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피곤할 때 커피 먼저 찾으셨다면 이번엔 물로 바꿔보세요. 분명히 달라지실 겁니다. 네 번째 루틴은 햇빛과 걷기를 병행하는 겁니다. 햇빛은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을 만들어주고 수분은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이 두 가지가 결합하면 에너지 대사가 활발해지고 기분도 좋아지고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걷기 운동은 하시는데 수분 섭취를 소홀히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실천 방법은 이렇습니다. 산책을 나가기 전에 소금물 100ml를 드시고 산책을 마친 뒤에도 100ml를 드시면 됩니다. 하루 30분 정도 햇빛 아래서 걸으시면서 이 루틴을 실천하시면 정말 몸이 달라지실 거예요. 다만 주의할 점은 기온이 높은 날에는 그늘에서 충분히 쉬면서 걸으셔야 한다는 겁니다. 땀을 너무 많이 흘리면 오히려 탈수가 올 수 있거든요. 오늘 햇빛 아래서 걸으셨나요? 내일부터는 소금물과 함께 해보세요. 다섯 번째는 잠전 2시간 루틴입니다. 아까 챕터 3에서 숙면 이야기를 드렸는데 여기에 한 가지를 더 추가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바로 가벼운 스트레칭이에요. 체온과 수분 균형이 숙면을 좌우하는데 스트레칭은 체온을 적절히 올려주고 근육을 이완시켜서 잠들기 좋은 상태를 만들어줍니다. 실천 방법은 이렇습니다. 취침 2시간 전에 소금물 반 컵을 드시고 그 후 10분 정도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시면 됩니다. 팔다리를 천천히 펴고 목을 좌우로 돌리는 정도의 간단한 동작이면 충분해요. 너무 강한 운동은 오히려 각성 상태를 만들 수 있으니까 정말 가볍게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절대 지켜야 할 원칙은 자기 직전에는 물을 마시지 말라는 겁니다. 화장실 때문에 잠을 설치게 되거든요. 밤에 자주 깨신다면 이 루틴 꼭 실천해 보세요. 여섯 번째는 부종 체크 루틴입니다. 소금물을 처음 시작하시면 초기에 일시적으로 붓기가 생길 수 있어요. 이건 몸이 새로운 수분 균형에 적응하는 과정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대부분 3일에서 일주일 정도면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하지만 이 과정을 제대로 관리하려면 부종 체크가 필요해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얼굴과 손발의 붓기를 사진으로 찍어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변화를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만약 붓기가 3일 이상 계속되거나 심해진다면 하루 정도 소금물을 쉬시고 다시 절반 농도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몸이 적응할 시간이 필요한 거니까 천천히 조절하시면 됩니다. 하루만 달라져도 몸이 가벼워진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일곱 번째는 하루 총량 관리입니다. 소금물도 중요하지만 하루 전체 물 섭취량을 관리하는 것도 정말 중요해요. 사람마다 필요한 물의 양이 다르기 때문에 자신의 체중과 활동량에 맞춰서 조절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체중 1kg당 30ml에서 40ml 정도가 적당합니다. 실천 방법은 이렇습니다. 500ml짜리 물병 3개를 기준으로 삼으시면 관리하기 쉬워요. 하루에 물병 3개, 즉 1.5리터를 목표로 하시고 활동량이 많은 날은 4개까지 늘리시면 됩니다. 물병에 시간을 적어두시면 더 좋아요. 아침 9시까지 한 병, 점심 1시까지 한 병, 저녁 6시까지 한 병 이런 식으로요. 여기서 중요한 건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신 후에 시작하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특히 신장이나 심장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수분 섭취량을 조절해야 하거든요. 오늘 내가 마신 물의 양 기억하고 계신가요? 내일부터는 물병으로 관리해보세요. 여덟 번째는 계절별 조절 루틴입니다. 여름과 겨울은 몸에서 필요로 하는 수분과 염분의 양이 달라요. 여름에는 땀을 많이 흘리기 때문에 염분 보충이 더 중요하고, 겨울에는 건조하기 때문에 수분 보충이 더 중요합니다. 계절에 맞춰서 소금물의 농도와 양을 조절하시면 더 효과적이에요. 여름에는 소금 농도를 0.8%까지 올리시고 양도 하루 2.5리터에서 3리터로 늘리시면 좋습니다. 땀으로 손실되는 미네랄을 충분히 보충해야 하거든요. 반대로 겨울에는 농도를 0.5%로 낮추시고 양은 2리터 정도로 유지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계절에 맞춰서 조절하시면 1년 내내 최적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요. 아홉 번째는 식사 내용과의 균형입니다. 식사에서 이미 염분을 많이 섭취하셨다면 그날은 소금물의 농도를 낮추시거나 양을 줄이셔야 합니다. 반대로 담백한 식사를 하셨다면 소금물로 부족한 염분을 보충하시면 되죠. 이런 식으로 식사와 소금물의 균형을 맞추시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 점심에 찌개나 국물 요리를 드셨다면 오후 소금물은 건너뛰시고 맹물로 대체하시면 됩니다. 반대로 샐러드나 담백한 반찬 위주로 드셨다면 소금물을 평소보다 조금 더 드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유연하게 조절하시면서 자기 몸의 신호를 잘 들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열 번째는 운동 강도에 따른 조절입니다. 가벼운 산책과 격한 운동은 필요한 수분량이 다릅니다. 운동 강도에 맞춰서 소금물의 양을 조절하시면 더 효과적이에요. 가벼운 산책을 하신 날은 평소대로 드시면 되지만 등산이나 수영 같은 격한 운동을 하신 날은 양을 늘리시는 게 좋습니다. 운동 전에 200ml, 운동 중간중간 100ml씩, 운동 후 200ml 이렇게 나눠서 드시면 됩니다. 땀을 많이 흘릴수록 염분 손실도 크기 때문에 농도도 조금 진하게 하시는 게 좋아요. 0.7%에서 0.8% 정도면 적당합니다. 이렇게 10가지 루틴을 하나씩 실천하시면서 자기 몸에 맞는 방법을 찾아가시면 됩니다.
처음부터 모든 걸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추가하면서 천천히 습관을 만들어 가세요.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이제 이 모든 내용을 정리하면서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 제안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핵심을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 이야기의 결론은 아주 단순합니다. 물의 양보다 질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많이 마시는 물보다 몸에 제대로 스며드는 물이 건강을 바꿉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던 상식은 이랬죠. 물을 많이 마셔야 건강하다. 소금은 무조건 줄여야 한다. 싱겁게 먹어야 혈압이 낮아진다. 그런데 실제로는 어떤가요? 잘못된 저염식과 저수분 습관은 오히려 인슐린을 높이고 지방을 쌓이게 만듭니다. 세포가 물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면 아무리 물을 많이 마셔도 탈수 증상이 나타나고 피로가 쌓이고 뱃살이 빠지지 않습니다. 반대로 적절한 염분과 수분의 균형은 어떤 효과를 가져올까요? 대사를 깨우고 피로를 씻어줍니다. 세포 안팎의 미네랄 균형이 맞춰지면서 에너지 생산이 활발해지고 지방 분해율이 높아지고 근육이 단단해집니다. 혈당이 안정되면서 단 음식에 대한 갈망이 줄어들고 체수분이 충분해지면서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됩니다. 제가 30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확인한 건 작은 습관의 변화가 몸 전체를 바꿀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김영자님은 소금물 하나로 6kg을 빼고 불면을 극복하셨어요. 박정호님은 평생 느꼈던 갈증과 피로에서 벗어나셨고요. 최은숙님은 운동 효과를 제대로 보기 시작하셨습니다. 문정희님은 몇 년 만에 깊은 잠을 주무시게 됐죠. 이 모든 변화가 단 하나의 습관에서 시작됐습니다. 바로 균형 잡힌 소금물을 마시는 것이었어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하루 한 병의 균형 잡힌 소금물, 물 500ml에 소금 3g을 넣어서 천천히 나눠 드시면 됩니다. 이것만으로도 몸이 가장 먼저 반응할 겁니다. 처음 3일은 적응 기간이라고 생각하세요. 붓기가 생길 수 있지만 대부분 일주일 안에 사라집니다. 일주일 후부터는 피로가 줄어드는 걸 느끼실 거예요. 2주 후에는 뱃살이 빠지기 시작하고 한 달 후에는 몸 전체가 달라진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하고 그만두면 효과를 볼 수 없어요. 최소 한 달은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몸의 신호를 잘 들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붓기가 계속되거나 불편함이 생기면 하루 쉬고 절반으로 줄이세요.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신 후에 시작하시고요. 자기 몸에 맞는 농도와 양을 찾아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물을 마셔도 붓는 사람들의 숨은 원인 3가지를 자세히 다뤄볼 예정입니다.
왜 어떤 사람들은 물을 마시면 부을까요? 그 근본 원인과 해결 방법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신장 기능과 림프 순환, 그리고 호르몬 균형이 부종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상세하게 설명해 드릴 거예요. 오늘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느낀 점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또 다른 분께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이미 소금물을 실천해 보신 분이 계신가요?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 경험담이 아직 시작하지 못한 분들께 큰 용기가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더 많은 분들이 이 정보를 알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